물어, 꺽지야. 물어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다시, 다시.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아, 안녕하세요. 꺽지홀릭입니다. 어, 가족들하고 일 박으로 지금 계곡에 놀러 왔는데요. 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. 어, 어제는 계곡 하류에서 낚시를 해봤고, 오늘은 상류 쪽을 한번 와봤습니다. 와, 여기는 누가 봐도 <laughs> 꺽지가 있을 거라고 느낄 정도로 어, 포인트가 좋아 보입니다. 꺽지야 어딨니? 이 옆에 공략할 만한 돌을 찾았습니다. 아, 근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캐스팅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어요. 바위를 넘어와서 천천히 폴링, 그리고 스테이. <laughs> 작은 꺽지가 쫓아왔는데, 아, 피렘이네요. 꺽지가 아니네. 아직까지 꺽지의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. 아, 삼십 분 정도 계곡을 탐색했는데 아직 한 마리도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. 과연 첫수를 할 수 있을지. 아, 여기는 한 마리가 있을 것 같아요. 으, 반응이 없습니다. 제발 한 마리만 나와다오. 오, 여기 애기 꺽지가 있습니다. <laughs> 엄청 작은 꺽지가 돌아다니는데요. 어, 애기 꺽지가 있으면 당연히 큰 꺽지도 있겠죠. 자, 이 앞에 꺽지들이 놀고 있는 걸 봤어요. 오늘의 첫 수를 여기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떨어지자마자 꺽지가 달려들었는데 바이트까지는 어, 되지 않았습니다. 지금 집 밖에 나와 있는 꺽지를 봤습니다. 지금. 자, 여기 뭐, 먹이 있다. 아, 여기 계곡 꺽지들은 루어에 관심이 없네요.
아, 한 시간 정도 지금 계곡을 탐색하고 있는데, 오, 작은 녀석이 쫓아, 쫓아오다 말았는데, 아, 꺽지들이 돌아다니는 건 봤는데 아직까지 어, 손맛을 보지는 못했습니다. 아, 계곡 낚시가 강이나 하천에서 하는 낚시보다 확실히 어려운 것 같아요. 제가 경험이 부족해서 그런지 좀 어렵습니다. 지금 제 앞에서 꺽지들이 이리저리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. 그런, 나이스! 아! 아, 오늘 첫수 하는 줄 알았는데 바위에서 작은 녀석이 덥석 물어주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, 아, 미스 바이트 났습니다. 나이스! <laughs> 아, 오늘 첫수. 와, 열쇠고리 고맙다. 오늘 꽝 칠 뻔했는데 여러분, 오늘 열쇠고리 꺽지가 첫수로 나와줬습니다. 고맙다. 잘가. 어, 주변에 놀고 있던 애기 꺽지가 감사하게도 어, 나와줘서 오늘 꽝을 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나이스! 오, 오, 한 포인트에서 <laughs> 지금 두 번째 꺽지가 나왔습니다. 아까 그 녀석보다는 조금 큽니다. 네, 두 번째 꺽지입니다. 시커먼 애기 꺽지를 지금 어, 이 오른쪽에 발견했습니다. 자, 먹이다 반응해라. 오, 쫓아왔습니다. 지금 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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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지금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. 아, 쫓아오다가 다시 돌아갔어요. 돌아다니는 꺽지 발견했습니다. 지금 사냥하려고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
어디 갔지? 어, 꺽지야. 여기 있어, 여기 옆에. 뒤에, 뒤에. 눈먼 꺽지야. 잡혀라. 이거 분위기는 대물이 탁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. 갈겨니들만. <laughs> 갈겨니 떼가 갈겨니들만 많습니다. 갈겨니야, 네가 루어를 물고 나올 때가 아니란다. 어, 지금 바닥을 보시면 어, 돌들이 있기도 하지만 어, 대부분이 모래지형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모래지형으로 돼 있는 곳은 어, 꺽지가 변신할 만한 곳들을 메우기 때문에 어, 꺽지들이 생각보다 개체수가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계곡에서는 가급적 꺽지 낚시를 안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으실 것 같아요. 오, pulling and bite로 꺽지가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꺽지가 아니에요. 아, 갈겨니, 갈겨니. 원래 이 계곡이 이렇지 않았는데 지금 바닥이 다 모래로 메워졌어요. 어, 그러면서 어, 꺽지들이 집을 어, 많이 잃어버린 것 같고 다른 곳으로 이동한 것 같습니다. 물 위에 꺽지가 한 마리 떠 있어서 그 꺽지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. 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물어, 꺽지야. 물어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다시, 다시. 나이스. 물어. 그렇지, 그렇지.
다시 다시. <laughs> 아, 애기 꺽지. 제가 봤던 애기 꺽지가 한 네 번 정도 시도 만에 루어를 물었습니다. 귀하고 귀여운 녀석이 좀 잡혔습니다. 나이스! 아, 야, 이 큰 돌에서 사이즈는 작지만 어쨌든 꺽지가 나왔습니다. 잘가. <laughs> 아이고, 귀여운 애기 꺽지가 쫓아와서 물어줬어요. 에, 고맙다. 제가 <laughs> 아, 애기 꺽지가. 오늘은 어, 꺽지 얼굴을 많이 못 봤는데요. 음, 경치 좋은 곳에서 맑은 물 어, 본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